집에서 즐기는 커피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HiBREW 5in 1 멀티 캡슐 커피 머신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양한 캡슐과 원두를 지원하여 다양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작동도 매우 간편하고 예열 시간도 빠르답니다. 또한 디자인도 예쁘고 램프가 켜지면 분위기도 더욱 좋아요. 하지만 물통이 600ml로 작아서 큰 컵을 사용하기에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. 그래도 다양한 커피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다양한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멀티 캡슐 커피 머신 한번 사용해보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샤오미 MIJIA 캡슐 커피 메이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20BAR 전자기 펌프를 채택하여 커피를 더욱 풍부하게 추출해줘요. 물 부족 시 자동 전원 차단 보호 기능도 있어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또한 커피 메이커는 40ml과 110ml 모드로 커피를 추출할 수 있어서 다양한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어요. 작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이나 사무실에도 잘 어울리고 가성비도 최고예요. 캡슐 커피를 처음 시도해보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제품이랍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는 MIJIA 캡슐 커피 메이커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이 커피 머신은 전자동 대용량 커피 머신이에요. 유럽 커피 메이커로 2023년 신모델이라서 최신 기술이 가득해요. 한국 결합 코드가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전압은 220V부터 240V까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 전력은 200에서 299W로 절전에도 신경 쓰고 있어요. 카페 아메리칸을 만들어주는 기능이 있고 에스프레소 커피 메이커 유형이에요. 커피를 5-10컵까지 내릴 수 있는 대용량이라서 가족 모임이나 소규모 파티에도 딱이에요. 원산지는 중국이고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셔요. 완전 만족한 제품이니까 커피를 즐기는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려요.